아내가 30억짜리 비밀을 알고 땅을 치고 후회하네요.
시골 촌놈에 돈도 없으면서 뭐가 그렇게 여유로워? 그냥 이 농장 팔고 서울로 가자고.
결혼 4년차 아내는 늘 저를 무시했어요. 저는 할아버지의 농장 일을 했는데 어느 날 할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. 그러자 형과 누나를 불러 말씀하셨죠.
재산 나눠줄 때가 된 것 같구나. 단 조건이 하나 있다. 6개월간 이 농장에서 일해야 한다.
형과 누나는 돈 냄새를 맡고 벌떼처럼 달려들었어요. 형은 농기구를 팔아치우고 누나는 SNS에 농부 인생 인증샷 올리느라 바빴죠. 저는요, 그냥 평소처럼 일했어요. 소를 먹이고 논밭을 메고 이웃 어르신 일손을 도우며 말이죠. 6개월 후
마을에 개발 소문이 돌고 있는데 땅값이 크게 오를 거야. 하지만 돈만 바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싶지 않다.
그때 저를 보시며
진심으로 이 땅을 사랑한 녀석에게 70% 상속한다.
형과 누나는 기절초풍했고 저는 얼떨떨했죠. 집에 와서 아내에게 여보, 우리 농장이 30억이래. 저를 깔보던 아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어요. 솔직히 좀 통쾌했어요. 하지만 아내의 눈물을 보니 마음이 찡하더라고요. 우리 다시 시작하자. 서로 믿고 존중하면서 여러분에게도 대박 터지는 날이 올 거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